새 냉장고와 제빙기 풀세팅 후기입니다. 가성비 좋은 냉장고와 제빙기를 방문 설치했어요. 깔끔하게 설치된 모습과 사용 후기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TCL 글라스도어 600L 양문형 냉장고가 72만 9천원에 멋지게 출시되었어요. 깔끔한 디자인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갖춘 완벽한 냉장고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파스텔 색상 냉장고 캐리어 피트인 플러스 474L 4도어 냉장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79만 9천원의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3위입니다. 주코 제빙기 아이스볼트 ZI-WL120B 시원함을 책임질 특별한 기회. 전용 냉장고 없이도 완벽한 제빙. 놀라운 40% 할인으로 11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19만 9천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쿠잉전자 70L 냉장고 퓨어 화이트 색상이 놀라운 할인가로 깔끔한 디자인에 42% 할인까지 더해져 완벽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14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이 가득 시온 5분 급속 제빙기가 놀라운 할인가로 가정, 캠핑, 사무실 어디든 시원한 얼음을 지금 바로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여름을 시온.